샬롬. 이사야 58장 11절 말씀을 함께 은혜 나누시겠습니다. 또 주는 너를 계속 인도하여 가뭄에서도 네 혼을 만족케 하며 네 뼈를 살찌게 하리니 그러면 너는 물댄 동산 같을 것이며 물이 끊어지지 않는 샘물 같으리라. 아멘. 사랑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사 물댄 동산 과일나무가 건강하고 탐스런 열매를 많이 맺는 것처럼 우리 영혼을 가뭄에서도 만족하게 하십니다. 맑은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며 목마르게도 않게 하시는, 우리로 만족하게 하시는 주님의 그 넓은 사랑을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평안하십시오.